안녕하세요. 복음키워드 2단계 영적 전투를 마친 최종현 청년입니다. 먼저 12주차 훈련을 마치는 동안 항상 함께하여 주신 하나님과 말씀 전해주신 목사님, 그리고 힘든 와중에도 함께 훈련을 받은 김단비 간사님과 박성수 집사님께 감사드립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훈련이 길어졌음에도 항상 끈을 놓지 않고 붙잡아 주신 주님 정말 감사합니다. 훈련이 진행되어지다가 늦춰지고 진행되다 미뤄지고를 반복하다 보니 어느새 제 마음은 세상과 많이 가까워져 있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교회에 출석하지 않아도 되니 더욱더 안일해진 마음이 컸던 건 사실입니다. 또한 일을 다니며 훈련에 나오기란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하며 가고 싶지 않다는 마음이 컸습니다. 하지만 이내 훈련을 하게 되면 무엇인가 힘이 나고 주님의 따뜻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훈련을 통해 조금씩 변화되는 저를 보면서 다시금 마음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12주간 훈련 동안 가장 마음에 와닿았던 내용은 2주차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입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으로 방어도구입니다. 항상 진실되고 불변하지 않는 말씀을 붙들고 허리띠를 매어 나 자신은 물론 공동체를 위하여 나설 준비가 되어 있어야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신속하고 안전하게 믿음으로 영적 전투를 임해야겠다는 다짐도 들었습니다. 기본부터 다져서 흔들리지 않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영적 전투에 임하는 제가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 훈련 또한 힘들고 어렵겠지만 함께하는 동역자, 저희 훈련팀과 목사님과 함께 열심히 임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다음 훈련 진행에서도 퇴보하지 않고 영적 전투를 항상 느끼며 주님과 동행하며 공동체를 지키는 일원으로 성장해 나갈 저를 기대하며 다시 한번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아멘.